야, 창녕에 오랜만에 함박눈이 펑펑 내립니다. 어, 창가를 이렇게 창문을 여니까 막 함박눈이 펑펑 내려가지고 잠깐 <laughs> 나왔습니다. 야, 진짜 오랜만에 눈 구경합니다. 자, 이 눈 내리는 거 보면서 또 옛날 아름다운 추억들 생각하시길 바랍니다. 어제가 어, 정월 대보름인데 눈이 이래 많이 내립니다. 자, 올해도 어, 하는 일 잘 되시고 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야, 가로등 아래서 지금 어, 눈을 이렇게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. 야, 좋습니다. <laughs> 꼭 조명 비추는 것 같네, 가로등이. 아, 참 기분 좋네. 진짜 몇 년 만에 이런 눈을 봅니다. 아, 경남에는 여기가 창녕, 창녕인데 이래 눈 내리는 거 진짜 내리면은 뭐 금방 녹아버리거든요. 근데 이래 완전히 펑펑 내립니다. 아, 나무에는 막 눈꽃이 막 쌓이가 있습니다. 지금 제 차에도 막 눈이 꽉 쌓이가 있겠네. 자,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